안녕하세요. 쟁이 귀촌생활의 쟁입니다. 오늘은 산소에 싹 나기 전에 해야 될 제초제를 뿌려야 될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낙엽을 싹 긁어내고 불어내고 제초제를 뿌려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시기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싹이 나기 전에 해야 되는 거니까 지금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하려고 합니다. 예, 오늘은 그 산소에 그 형님, 집안 형님하고 동생하고 이제 저하고 지금 몇 명이서 잡초 작업을 합니다. 근데 잡초 작업하기 전에 낙엽이 많이 쌓여 있으면 좀 아무래도 이게 토양에 접촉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거를 싹 없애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또 특히 우리 이 산소 주변에는 그 낙엽송 나무가 많아가지고 이 낙엽송은 잎이 작아가지고 잔디 사이에 스며들면은 잔디도 많이 죽고 아주 아주 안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불어주는 게, 그러니까 그 갈퀴로 긁어도 안 되고 얘는 좀 까다로운 놈이에요. 그래서 좀 생각 다 못해서 이 생각 저 생각 다 해봤는데 결국은 이게 바람으로 불어내는 게 가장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바람으로 불어내니까 아주 효과가 좋아요. 그러니까 뭐 굵은 이게 잎이 큰 거는 이게 이제 갈퀴로 긁거나 뭐 이렇게 하면은 좀 어느 정도는 잘 되는데, 잎이 자잘한 이거 아카시아 낙엽송 잎은 처치가 곤란했거든요. 이게 해마다 이게 계속 누적이 돼서 쌓여요. 쌓이면 그게 한 뭐 어떨 때 어디 많이 쌓였는데 막 1cm 이상 쌓이는 데가 있어요. 그러면 잔디가 죽거든요. 이제 그렇게 이제 그래서 생각도 못해서 지금 이렇게 바람으로, 이게 굉장히 강력해요. 뭐 눈 치울 때도 쓰고 그러니까 이걸로 불어내니까는 확 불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싹 불어내고 이제 제초제 작업을 합니다. 제초 작업은 이제 그래야 그 제초제가 땅 속에 땅하고 이렇게 밀착이 돼서 풀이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선 사전 작업으로 우선 바람을 불어서 날려보내고 갈퀴로 긁어서 나뭇잎을 먼저 정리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제초 작업하죠.
그리고 제초제. 이 제초제는 카소론이라고 이제 잔디 제초제예요. 그 잔디 제초제인데 이거는 그 잡초가 풀이 싹이 나기 전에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좋아요. 이게 뭐, 좀 잡초가 빨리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. 이게 빨리 나오는 것도 있으니까 최대한 이제 빨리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이제 저희는 이제 지금 했거든요. 이게 원래는 또 막 구정 설 지나고 바로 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. 그런데 잡초 발생 전에 이제 토양 처리하는 이제 이런 제초제예요. 이게 그리고 이걸 뭐 물에 희석해서 뭐 막 뿌리고 그러면 안 돼요. 이게 이제 그냥 잎제니까 그냥 뿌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뭐 한 300평, 이 한 봉지가 300평당 한 포용으로 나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많이 뿌려도 약해를 입고 막 그러니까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뿌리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잡초의 효과가 뭐 1년생도 되고 다년생도 된대. 싹 나기 전에는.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여러 가지 잡초를 제거할 수 있으니까 요거 카소론 요거를 뿌리는 게 나중을 위해서 잡초 제거, 나중에 풀이 나면은 이거 대책이 없거든요. 이거 다 뽑을 수도 없고, 그리고 잔디 관리가 깨끗하게 안 되거든요. 이게 일단은 잡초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한번 먼저 이렇게 싹 깨끗하게 뿌려주면 확실히 지금부터 해야지 그게 돼요. 그게 나중에 나고 나면은 방법이 별로 없어요. 뽑지 않으면 깎아야 되니까 뭐 이거는 그야말로 쑥 뿌리면 끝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혹시 이제 요 다음에는 이제 혹시 또 나오는 놈이 있잖아요. 아무래도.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또 액상으로 하는 게 또 있거든요. 요건 이제 이 다음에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뿌리는 그 제초제가 또 있거든요. 이게 그렇게 지금 한 번, 나중에 한 두 번 정도 하면은 이 산소 관리가 아주 깨끗하게 잘 돼요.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.
다 뿌려. 뿌려. 아, 이게 내가 기술자잖아. 딱 맞춰 뿌리지. 아, 이렇게 제초제를 다 뿌렸습니다. 이게 갈퀴로 긋고 그 부로화로 싹 불어내서 깨끗하게 한 다음에 이제 제초제, 이게 풀 나기 전에 뿌려야 되니까 계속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한 3월 한 중순 되면 막 싹이 올라오니까 그 전에 싹 해서 싹 뿌리고, 그래야 풀이 잡초가 덜 나고 이게 산소가 깨끗하게 됩니다. 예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